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 말씀. 응? 여긴 어디지? 어? 저기 기드온 아니야? 뭐라는 걸까? 오늘도 미디안 군사들을 피해 포도주 틀에서 곡식을 몰래 빻고 있는 거야. 아, 실망이다. 씩씩 탕탕! 아이언맨, 캡틴 블랙팬서 같은 히어로 어디 없나? <laughs> 힘없는 이스라엘이 미디안을 어떻게 이기냐? 히어로가 와도 절대 못 구해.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너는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아니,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습니까? 보세요. 우리 가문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힘이 없고 저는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할 것이다. 너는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여러분, 우리 힘을 합쳐 미디안을 물리칩시다. 하나님이 함께하실 것입니다.
뭐야? 겁쟁이 기드온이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어. 우와! 저기 봐. 몰려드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데?
기드온아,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구나.
하나님, 겨우 3만 2천 명입니다. 미디안 군사는 13만 5천 명이나 되는데 수가 많다니요. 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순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무섭고 두려워 떠는 사람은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래, 난 사실 마음은 있는데 전쟁은 무서워. 사실 나도 그래요. 전쟁이 장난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으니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어머머머, 뭐야? 가란다고 진짜 가네? 이제 10,000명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아직도 백성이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고 하는 사람들만 함께 갈 것이다. 네, 하나님.
사람들이 모두 물가로 내려왔어. 목이 엄청 말랐나 봐. 다들 허겁지겁 물을 먹고 있네.
손으로 물을 떠서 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300명! 아니, 300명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미디안 군대는 13만 5천 명이라고 하지 않았나? 우와. 조금 걱정은 되지만 분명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기드온은 해낼 거야.
여러분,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나팔을 불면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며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치십시오.
응? 아니, 이건 또 뭐지? 항아리랑 나팔이랑 횃불만 들고? 모르겠다. 우리도 같이 지켜보자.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여호와와 기드온을 위한 칼이다!
아니, 엄청난 군대가 온 것 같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우와, 이겼어! 하나님이 기드온과 300명이 이기게 하셨어. 300명으로 이 큰 전쟁을 승리하다니. 우와, 정말 놀랍다. 하나님이 하셨어. 나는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거야. 나는 하나님이 하셨다고 늘 고백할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마스크.
네, 잘 지냈어요?
네.
좋아요. 오늘의 주제는 승리의 비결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오늘의 주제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승리의 비결.
승리의 비결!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초등부가 먼저 읽고
다음은 유년부가 읽으면서 함께 교독해 봅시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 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그 외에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지난 시간 이야기 기억나나요? 지난 시간 이야기의 주제는 약속이었어요.
맞아요. 하나님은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잖아요.
하나님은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도록 도와주셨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는지 퀴즈를 통해 알아볼까요? 네. 가나안 땅을 정복한 12정탐꾼 중에 가나안 땅 우리가 정복할 수 있어요 라고 보고했던 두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1번 여호수아, 2번 남호수아, 3번 올렙, 4번 갈렙.
여호수아, 남호수아, 올렙, 갈렙
네, 이 중에 두 명이죠.
2명. 힌트 좀.
힌트 좀 드릴까요? 전도사님은 남자가 좋아요, 여자가 좋아요?
전 여자가 좋아요.
아, 여자가 좋다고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전도사님 갈래요, 올래요?
가야죠.
갈렙. 네, 이렇게. 그래서 정답은요? 여호수아와 갈렙.
네.
네, 잘 따라오고 계시죠?
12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믿음대로 정복할 수 있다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두 번째 퀴즈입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무너진 후에 이스라엘 백성과 평화조약을 맺기 위해 거짓말했던 족속은 어디인가요?
아, 지난주에 했던 거네요.
네, 1번 give down, 2번 take down, 3번 give on, 4번 take on.
Give down, take down, give on, take on. 이거 조금 어려운데요?
아,
네, 지난주 말씀을 잘 기억했던 친구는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답은요?
3번 기드온. 네, 맞추신 친구들은 소리 질러! 자, 다음 문제. 이번 문제는 우리가 아직 배운 내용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을 위해서 꼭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대리자를 세워 이스라엘을 지도하도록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리 통치자를 무엇이라 불렀을까요? 1번 11, 2번 22, 3번 33, 4번 44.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네, 모를 때는 큰 거 찍으세요. 정답은 44.
사사.
여러분, 팩트 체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저 팩트체크 들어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요즘에 가짜뉴스가 많으니까 뭐가 진짜인지 또 뭐가 가짜인지 이렇게 가려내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자, 너무 많은 정보와 소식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진짜인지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한 시대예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도 팩트 체크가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아, 맞아요. 혹시 여러분 기드온과 300 용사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우리는 기드온과 함께 전쟁에 나갔던 300명을 용사라고 불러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성경에서는 이들을 용사라고 부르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두둔. 성경에서 이들이 그냥 평범한 백성이라고 불러요. 용사가 아니라요. 근데 왜 우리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들을 용사라고 생각하는 오해가 생겨났을까요?
자, 팩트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요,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요.
어디 갔죠?
네, 사라졌어요.
아, 네.
<laughs> 숨었어요.
아, 숨었어요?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군요. 자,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에게 침략과 약탈을 당하고 있었어요. 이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농사를 지어 놓으면 또 그거를 모두 뺏어가고 먹을 것조차 남겨주지 않았습니다.
너무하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들을 대적할 힘도 또 지도자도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어요. 기드온도 미디안의 군사를 피해서 포도주를 짜는 틀에 가서 몰래 숨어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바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기드온을 부르셨어요. 우리 천사의 말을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큰 용사여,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나 기드온은 겁쟁이였어요. 아이코 주님, 제가 무슨 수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어요? 우리 집은요, 이스라엘 중에서도 가장 작은 므낫세 지파고요. 그 중에서도 나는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사람입니다요.
그러면 천사가 사람을 잘못 본 걸까요? 하나님은 참 이상해요. 왜 이런 겁 많고 자신을 작은 자라고 말하는 사람을 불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그러게요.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는 분인데 참 이상하네요. 그런데 천사가 기드온의 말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들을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하시고 한 사람 치듯이 미디안 족속을 물리친다고 약속해 주셨으니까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미디안에게 더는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와 함께 미디안을 물리칩시다. 기드온이 백성들에게 외쳤어요.
그러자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을 물리치기 위해 곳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왔어요. 비록 미디안의 군사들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3만 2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와, 32,000명이요? 이 정도면 싸울만 하겠네요. 진짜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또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말씀하신 거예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정말 하나님은 이렇게 겁 많고 작은 자라고 말한 기드온과 함께, 그리고 또 숫자가 더 적은 백성들과 함께 어떻게 미디안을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걸까요? 어쨌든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무섭고 두려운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기드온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던 사람들인데 그 중에 2만 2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10,000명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기드온의 어깨가 얼마나 축 처지고 힘이 빠졌을까요?
그러게요. 안 그래도 자기 자신이 작은 자라고 말하고 겁이 많고 그랬던 사람인데 32,000명에서 10,000명으로 줄어들었으니까 더 기운이 빠졌을 것 같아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10,000명도 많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라고 하는 사람들만 함께 갈 것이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상하죠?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승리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어쨌든 기드온은요, 그 10,000명을 데리고 물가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목이 마른 백성들이요, 모두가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데 어떤 사람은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고요, 어떤 사람은 무릎을 꿇고 개가 핥아먹는 것처럼 마셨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으로 움켜서 입에 대고 핥아먹는 이 300명만 내가 데리고 갈 것이다.
300명이요?
Yes.
300명만 남고 그러면 나머지 9,700명이 모두 돌아간 거예요?
Yes.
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기드온은 300명의 백성들만 데리고 13만 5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워야 된다는 거잖아요.
Yes.
이거 너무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도대체 어떻게 승리하시려고 하는 거지?
맞아요. 가망이 1도 없어 보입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완전 엔드게임이에요. 자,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의 계획과 전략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요. 이 미디안과의 전쟁이 무섭고 두려운 거는 어쩔 수 없었어요.
기드온이 부하와 함께 미디안 군대가 모여있는 진영에 정탐을 갔어요. 근데 정말 군사들이 메뚜기 떼처럼 많고요. 낙타의 수도 해변의 모래처럼 많은 거예요.
낙타가 그렇게 많았어요?
낙타 그렇게 많았대요.
낙타가 해변에 모래처럼 많았다고요?
모래처럼. 와, 진짜 몇 마리야 그러면?
어마어마했다는 거죠.
어마어마한 거죠. <laughs> 진짜.
어마어마했네요. 그때 어떤 사람이 그 미디안 사람 중에서 자기 친구한테 자기가 꾼 꿈을 설명하는 것을 기드온이 엿듣게 됐어요.
이거 미디안 군인이 꾼 꿈이에요, 이야기가.
미디안 꿈.
네, 미디안 꿈이에요. 내가 지난밤에 꿈을 꿨잖아. 근데 야, 들어봐봐.
오오오오오.
야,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진영으로 막 굴러오는 거야.
맛있겠네? 맛있겠네?
야, 맛있는 게 아니었어. 근데 그 보리떡이 대장님의 장막 앞에 와서는 대장님의 장막을 쳐서 무너뜨리는 거 아니냐.
어. 어.
어떡하냐 이거. 이거 뭔가 나쁜 징조 아니냐 이거?
아, 진짜?
어떡해.
뭔가 섬뜩한데? 아마도 그 보리떡은 기드온의 칼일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군대를 그들의 손에 다 넘겨주신 걸 거야. 우린 이제 죽었어!
아, 진짜 나 왜 이런 꿈을 꿔가지고 씨. 기드온은 남아있는 300명의 군사를 셋으로 나누고 왼손에는 횃불을 감춘 빙 항아리를, 오른손에는 나팔을 들게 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고 외치거라.
외치거라! 네. 드디어 밤 10시가 넘어가자 피곤한 파수꾼들이, 이제 미디안 파수꾼들이 다음 근무자와 교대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빰빰 빠바밤 빰빰빰빰 빠바밤 빰빰빰빰 빠바밤 쨍그랑 와장창창창창 드르르 드르. 아, 이거 그때 총은 없었나?
처음 없었어요.
드르르 뿡뿡 뿡뿡 적막을 가르는 엄청난 소리가 들렸어요.
뿡뿡. 네, 나팔 부는 소리.
아, 그때 기드온과 300명의 백성이 그들의 진영 앞에서 큰 소리로 나팔을 불며 손에 가지고 있던 항아리를 부수는 소리를 낸 거였어요.
네.
왼손에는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는 나팔을 들고 막 불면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라고 외쳤는데 우리도 한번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뿌! 기드온과 300명의 백성이 불어대는 나팔 소리와 횃불의 불빛, 외치는 고함 소리에 미디안 군사들이 혼비백산하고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했어요.
겨우 살아서 도망가던 적군들도 기드온과 백성들이 추격해서 모두 죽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큰 수고도 하지 않고 큰 피해 없이 미디안 족속을 모두 물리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기드온이 사는 동안 40년가량을 그 땅에 평화를 찾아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었나요? 많은 숫자의 군대였나요? 아니면 좋은 무기였나요? 잘 훈련된 군사들이었나요? 아니었죠.
먼저 군사들의 숫자부터 계산해봐요. 기드온을 따라 모인 3만 2천 명 중에서 마지막에는 300명만 모였어요. 이거는 1%도 안 되는 0.94%예요.
우와.
전쟁에서 이기려면 한 명이라도 더 필요한데 하나님께서는 왜 300명만 남겨두고 전쟁을 하라고 하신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아까 읽었던 사사기 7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네요. 하나님은 숫자가 많으면 전쟁이 끝난 후에 우리가 해냈어, 우리 힘으로 이긴 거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할까봐 전체가 모인 숫자의 1%도 안 되는 300명으로만 전쟁을 하도록 하신 거였어요.
맞아요. 어떤 사람들은 그 300명이 아주 전쟁을 잘하는 용사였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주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남아있던 300명의 사람은요, 군사도 아니고 더더욱이 용사는 아니었어요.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저 평범한 우리 친구들의 아빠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아저씨들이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 300명으로만 오랫동안 대들지도 못했던 그 많은 미디안의 군사에 맞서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어요? 13만 5천 명. 어떻게 이길 수 있었던 그 승리의 비결이 무엇이죠?
네. 이 겁쟁이 기드온을 선택하신 것도, 그리고 용사여라고 부르신 것도, 그 수많은 사람들을 돌려보내라 하신 것도 모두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속에 있었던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 바로 승리의 비결을 알려주신 겁니다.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은 사람의 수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그 승리의 비결을 알려주시려고 하신 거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전쟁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된 승리의 비결을 한번 함께 외쳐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기드온 때와 같이 약한 사람, 또 부족한 사람을 불러서 용사라고 불러주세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뢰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기드온 같은 연약한 사람, 조금 부족한 사람을 부르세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만을 신뢰하는 사람을 용사라고 불러주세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라고 팩트를 말할 수 있는 용사, 우리 친구들이 모두 그런 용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뿌뿌.
이야, 최고다!
용사,
최고다, 최고!
용사, 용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함께 하신.